네, 안녕하세요. 이번 16번째 강의 주제는 딥러닝 골격 검출입니다. 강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골격 검출 기술은 딥러닝 알고리즘 기반이고요. 그리고 사용한 딥러닝 framework는 TensorFlow입니다. TensorFlow는 구글 브레인에서 개발했고요. 그리고 골격 검출 기술은 사람의 머리, 목, 손 등 신체 부위를 인식하여 자동으로 각각 이어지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다음 그림과 같이 사람의 골격을 검출합니다. 예전에는 이 기술은 비싼 3D 카메라, 즉 depth 카메라, 스테레오 카메라 등 사용하지 않으면 불가능했습니다. 최근에 딥러닝 기술의 발전으로 저렴한 USB 웹 카메라를 이용하여 실현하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골격 검출은 계산량이 많기 때문에 실시간 감지는 고성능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Jetson Nano에서 골격 검출은 매우 무거운 계산을 하지만 GPU를 활용하여 실시간 골격 검출이 가능합니다. 이제 응용 분야는 이제 많은데요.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방문한 독일 축산업체를 갔는데요. 거기서도 이제 딥러닝을 이용해서 암돼지의 행동 패턴을 개발한 장비가 있었는데, 보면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일 업체에서 암돼지의 발정 시기를 예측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발정 시기를 이제 카메라로 이제 예측을 하는데요. 수만 개의 데이터를, 발정 시기 데이터를 딥러닝 신경망에 거쳐서 트레이닝을 하고 예측 모델을 만들고 발정 시기를 예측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측을 하게 되면 장비에서 파란색 LED가 켜지거든요. 파란색 LED가 켜지면 그때 이제 수의사는 인공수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공수정을 하게 되면 임신, 아니 가임 성공률이 월등히 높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웅돈이라는 거는 이제 숫돼지인데요. 숫돼지의 발정 시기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서로 발정난 암돼지와 그리고 발정난 숫돼지, 암돼지와 숫돼지를 합방을 시켜서 더욱 성공적인 임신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응용 분야는 이제 스포츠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준비할 이제 하드웨어 준비는 그 하나가 더 추가되는데요. USB 웹카메라 한 개입니다. 이제 지금 사진을 보시면 이제 골격을 검출한 장면이고요. 다음은 이제 여러분이 이제 골격 감지를 한 응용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인데요. 그 TF Pose Estimation이라는 OSS 소프트웨어를 사용합니다. 이제 지금 보시면 TF가 이제 TensorFlow의 약자고요. 이 소프트웨어는 PC용 소프트웨어이지만 조금 이제 생각을 하시면 Jetson Nano에도 이제 구동할 수가 있습니다. TF Pose Estimation 설치는 이제 필요한 라이브러리가 이제 많은 절차가 이제 복잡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자동으로 설치할 수 있는 스크립트를 이제 bash 스크립트를 작성했고요. 그리고 TF Pose Estimation 이외에 딥러닝에 필요한 TensorFlow를 시작으로 이제 골격 검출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자동으로 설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설치해서 이제 편리한 실습을 할 수 있게 가능하고요. 이제 git 명령으로 통해서 여러분이 이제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실행한 디렉토리에 Jetson Nano Tools나 혹은 TF Pose Estimation 디렉토리에 들어가셔서 다음과 같이 설치를 하시는데 cd 명령을 해서 이제 TF Pose Estimation 디렉토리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install TensorFlow 이제 bash 파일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install pose estimation bash 파일도 다음과 같이 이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TF Pose Estimation 골격 검출하기 전에, 실행하기 전에 여러분은 미리 이제 그 Jetson Nano 부팅하기 전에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그 CSI Raspberry Pi 카메라 모듈 버전 2를 Jetson Nano에 조립을 하셔야 하는데요. 이제 이거는 조립 방법은 동영상을 저희가 이제 별도로 준비해 놨거든요. 좀 이따가 아마 동영상을 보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골격 감지를 해볼 텐데요. 보시면 이제 모듈 버전 2를 조립하셨으면 여러분의 이제 디렉토리 TF Pose Estimation에 가셔서 이제 파이썬 3로 이용해서 이제 실행하는데요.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실행하시면은 그 7에서 8 FPS 정도의 속도로 이제 성능을 보였고요. 혹은 이제 minimum 혹은 이제 5 FPS까지도 되고요. 그리고 여러 사람의 동시 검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는 USB 웹캠을 구동하는 방법을 설명했고요. 이것 또한 이제 동영상을 이제 설치하는, 조립하는 법을 동영상을 준비했고요. 이거는 사용한 모델은 되게 이게 저렴한데요. 로지텍 C270 USB 웹카메라를 이용했는데요. 이 웹카메라는 이제 아마존이나 우리 국내 웹사이트에서 쉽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격 검출에 사용하는 이제 딥러닝 학습 모델을 이제 또한 변경할 수가 있고요. 다음과 같이. 근데 모델은 이제 mobile thin, 그 다음에 모바일 버전 2 large, 그 다음에 small, 여러분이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 모델의 이제 신경망 네트워크 구조가 이제 다 다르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모바일 버전 2 large를 사용할 경우에는 골격 검출의 정밀도는 높지만 이제 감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요. 한편 여러분이 이제 모바일 버전 2 small 사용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검출 시간이 빠릅니다. 하지만 실습에서는 이제 thin을 이용했고요. Mobile thin. 그리고 이제 각각 이게 사용하게 돼 보면 이제 그 감지 속도를 느낄 수가 있고요. 다음과 같이 보면 Python 3 run webcam 파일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명령을 주면 이제 여러분의 골격을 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거는 여러분이 resize를 너무 크게 잡아서는 안 되고요. 최대한 이제 작게 잡으면 이제 감지 시간이 더 빨라집니다. 그리고 다 이번 페이지에는 이번 딥러닝에서 이제 핫한 GAN을 사용하여 존재하지 않는 사람의 가상의 사람을 생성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골격 검출도 이제 해봤지만 이번 페이지에는 GAN이라는 이제 알고리즘이 있는데요. 이 GAN 알고리즘은 이제 경쟁 방식 성능을 이용해서 이제 향상시키는 건데요. 이제 가짜 가짜 그 딥러닝 가짜와 그 생성 모델과 그리고 진짜 모델과 서로 경쟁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경쟁을 시켜서 서로 이제 더 나은 모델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경쟁 방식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이거를 이제 참고한 거는 이제 StyleGAN이고요. 그리고 한번 밑에 아랫단에 보면 논문도 있으니까 논문도 한번 참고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데모용으로 이제 개조한 것인데요. 보면 git 명령어를 해서 다운로드를 하시는데 그 cd 명령어로 해서 다운로드한 디렉토리를 이동하고 그다음에 파이썬 3으로 generate demo py를 실행하시면 되면 오른쪽 사진과 같이 이제 가상의 인물이 나옵니다. 우리가 실제 존재한 인물은 아니고요. 이제 가상의 인물 이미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쓰는 응용 분야는 이제 다양한데 대표적인 거는 이제 미국이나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프라이버시를 굉장히 존중을 하는데 그 미디어에서 이제 예를 들면 그 가상의 인물을 통해서 하나의 미디어를 만들 때 쓰입니다. GAN도 그 핫한 논문이니까 한번 이 참고 논문도 한번 봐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실습을 통해서 한번 그 카메라 설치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실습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실습은 그 Jetson Nano의 카메라 모듈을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면 카메라 모듈이 지금 보면 라즈베리 파이 CSI 타입인데요. CSI 그리고 버전은 2.1이고요. 그리고 좀 이따가 이제 두 번째로 실습할 지금 이거 로지텍 웹캠이고요. 여러분이 이제 이거를 조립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면 이제 파란색 그 테이프가 발라진 부분, 절연 부분이랑 절연 부분 반대편에 은색이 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햇빛에 비추면 이제 반짝반짝하는 부분을 방향을 오른쪽 방향으로 삽입해 주셔야 합니다. 삽입하기 전에 여러분이 이거 닫혀 있는 거를 열어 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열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삽입을 합니다. 조심스럽게 삽입하고 그 다음에 양쪽을 눌러서 조립하시면 여러분의 라즈베리 파이 CSI 버전 2 카메라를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USB 웹캠을 쓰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면 USB 웹캠이 여기 있고요. 여러분의 Jetson Nano에 보시면 그 USB 포트가 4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무데나 꽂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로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실습은 여기까지인데요. 우리가 이제 실습은 그 동영상 실습은 여기까지인데 나중에 추후로 나중에 여러분이 그 이런 실습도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면 그 아까하고 틀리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라즈베리 파이 일반 카메라고요. 이거는 거의 각도는 아마 대략 한 45도 각도로 찍혀지고요. 근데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180도로 찍을 수 있는, 반경 180도로 찍을 수 있는 어안 렌즈라고 합니다. 이 렌즈가 어디에 많이 이용하냐면 여러분의 이제 후방 차량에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 후방 차량에 그 180도 간격에 안 보이는 부분, 그 사람이 앉아 있거나 혹은 아기가 거기에 서 있거나 그럴 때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어안 렌즈가 그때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지금 보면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텔 RealSense 스테레오 카메라입니다. 혹은 영문명으로는 depth 카메라라고 하고요. 말 그대로 이제 이 카메라가 렌즈가 이제 2개 이상인데, 이제 보통 스테레오 카메라는 이제 렌즈가 2개 이상이고요. 이 두 개가 그 거리를 측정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떨어진 위치를 이 카메라를 통해서 거리가 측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많이 쓰이는 곳은 그 자율주행차나 그 학생 그 연구용으로 쓰는 자율주행차나 혹은 드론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산업용으로. 추후에 나중에 여러분이 한번 쓰기를 추천합니다. 저희가 나중에 이거를 설치하는 법을 GitHub에 한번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딥러닝을 위한 골격 감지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적으로는 이제 웹캠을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Jetson Nano 보드와 그리고 그 다음에 7인치 디스플레이 혹은 여러분의 컴퓨터 모니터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왼쪽은 우리의 동영상을 위해서 호스트 컴퓨터를 하나 만들었고요. 한번 들어가면 지금 보면 화면에 지금 웹캠 이미지가 나오죠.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보이나요? 아마 보일 겁니다. 한번 이번에는 딥러닝을 이용한 골격 검출 실습입니다. 먼저 우리가 미리 만든 스크립트가 있어요. 지금 먼저 여러분이 이거 git cloning을 해서 이것을 먼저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다운로드가 됐으면 tf, 그 다음에 pose, 그 다음에 estimation 디렉토리로 들어갑니다. 한번 검색을 해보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TensorFlow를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Pose estimation 설치를 해줍니다. TensorFlow는 약간 좀 시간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빨리 설치가 되는 편입니다. 이거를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한번 이거 설치하는 방법도 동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 설치가 됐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시다시피 웹캠으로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7인치 소형 디스플레이랑 그 다음에 저 호스트 컴퓨터인 랩탑 함께 실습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보면 여기 폴더에 들어왔고 디렉토리에 들어왔고, 다음은 웹캠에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파이썬 3, 그 다음에 run webcam py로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약간의 시간이 소요 걸리고요. 한 3분 정도 대략. 그 다음에 TensorFlow가 동작되고 CUDA core랑 같이 이제 기동이 되고, 그리고 웹캠 이미지가 떴고요. 그 다음에 화면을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지금 스마트 스튜디오가 보이죠? 제가 아마 요 앞에 가서 제가 아마 춤을 추면 저의 골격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